안녕하세요, 초록불입니다. 이번에는 쓰리디 운전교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유턴하는 거에 대해 또 보여드릴 거예요. 우회전할 거예요. 정속운전. 중앙선 침범하지 말라는 댓글이 달려있는데 중앙선 침범 폭주운전 빼고는 안 했잖아요. 어. 유턴은 안 해. 유턴은 안 할 거야. 유턴은 안 할 거 있나? 다음이나 다다음에서 할 거야. 다다. What, what, what? 신호, 신호를 지키자, 여러분. 얘들아, 얼음, 아, 얘들아, 얼음. 오. 신호 언제 되지? 아, 나 진짜. 피해갈게요, 얘네. 피해갈게요. 피해갈게요, 얘네. 우치, 박을 뻔? 오, 좌회전 신호 켜졌다. 우회전해서 다음, 다음에 유턴해야겠다. 쓰리디 운전교실 자율주행 유턴. 세워놓을게요, 일단. 내가 여기에 있으니까, 내가 일단 여기에 있으니까, 다음 삼거리에서 유턴하면 되겠네. 좀 있으면 삼거리가 나오거든요. 이 길하고 만나는 삼거리, 삼거리. 저기 있죠? 삼거리 맞죠? 중앙선 침범, 나도 욕먹을 뻔. 유턴. 우회전.
여기서 유턴 해가지고 좌회전 해가지고 제 계획은 따로 있습니다. 제 계획은 따로 있습니다. I can. 나는 계획이 따로 있단다. 유턴 해야겠다. 또 유턴. 이제는 또 좌회전 해야 됨. 좌회전 해야 됨. 좌회전 신호다. 걸리면 안 돼. 신호야! 신호등아. 고마, 고맙다, 신호등아. 나에게도 신호 줘서. 신호등이 고맙지. 원래, 원래 실제에서는 원래 신호등 가려고 하면은 노란불, 노란불이나 뭐 좌회전 신호 꺼지거든요. 근데 이 은혜가 좋지, 은혜가. 우이씨, 박을 뻔인도. 내 거리 좌회전 해야 됨. 우, 좌회전, 우, 직차. 초록불이다. 오케이. 진짜 정성운전인데 이건? 오, 빨간불이다. 빨간불. 내가 오니까 바로 되는 신호가. 제 별명이 초록불이거든요. 오. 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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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 운전학원으로 다시 돌아온 초록불. 우씨. 아, 얘네 다 뭐야? 아, 왜, 갑자기 왜 끼어들, 끼어들고 난리야. 야, 임마 좀 멈춰봐, 이 캠핑카야. 야, 임마, 나 빨리 가. 야, 나 유턴할 거야. 으이씨. 인도 박을 것 같은데. 유턴했다. 아, 뭔가 부족할 것 같아. 난 우회전. 우이!
자, 주차. 자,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바, 바이.